미국 대학들의 등록금은 1985년 이후 무려 500%나 급등했고 여전히 오르고 있습니다. 그러나 독일 대학들은 외국인을 포함한 모든 사람에게 무료로 대학 교육을 제공합니다. 벌써 오래된 전통입니다. 독일에서 유학하는 미국 대학생들의 수가 최근 몇 년간 꾸준히 증가해 현재 10,000명에 이르는 것으로 집계됐다고 최근 NBC 뉴스가 보도했습니다. 독일이 이렇게 대학생들로부터 돈을 받지 않은 것은 만성적으로 부족한 인재를 외국으로부터라도 보충하기 위한 방침입니다. 독일의 기업들은 최근 몇 년간 자격을 갖춘 지원자가 없어 수천 개의 일자리가 공석인 걸로 알려졌습니다. 또한 세계에서 출산율이 가장 낮은 점도 이러한 현상을 더 악화시키는 요인이라는 분석입니다. 외국에서 유능한 실력자들을 영입하기 위해 많은 독일 대학이 대학과 대학원 레벨에서 영어로 수업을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. 현재 100% 영어로 수업하는 강의는 최소 900개에 달하며 분야도 사회과학, 정치학, 공학 등 다양합니다. 이처럼 영어로 이루어지는 강의가 늘어나면서 미국뿐만 아니라 아일랜드와 영국 등 다른 영어권 나라의 학생들도 독일 유학을 점점 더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